여러분, 요즘 프랑스 경제 얘기 많이 들리죠? 길거리 시위, 파업 뉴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프랑스의 부채는 나라 경제 규모보다 더 커졌어요. GDP 대비 부채 비율이 무려 백십사 퍼센트. 쉽게 말하면 연봉보다 빚이 더 많은 가정과 비슷한 상황이에요. 재정 적자도 오 점 팔 퍼센트로 적자 폭이 꽤 크죠. 그럼 왜 이렇게 됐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전쟁 때문에 에너지 가격이 치솟았고 중국 경기 침체 여파도 있고 코로나 이후 물가가 계속 오르면서 생활비 부담이 커졌어요. 장바구니 물가가 확 올라가니 사람들 살기가 당연히 힘들어지겠죠. 장기적으로는 새로운 먹거리를 못 찾은 게 문제예요. 디지털 전환도 늦었고 규제는 많고 새로운 산업은 잘 안 자라나고 인구 고령화와 이민 문제까지 겹쳐서 복지 지출만 늘어나고 있어요. 말 그대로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꼴이 된 거죠. 여기에 정치 리더십도 약해졌습니다. 프랑스는 여당 단독이 아니라 여러 정당이 힘을 나눠 가지는 연정 체제라서 국민 눈치 보느라 인기 위주의 정책만 내놓기 쉬워요. 최근엔 총리가 긴축안을 내놨다가 반발 때문에 사퇴하기까지 했어요. 게다가 국방비까지 늘려야 하니 지출은 줄지도 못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유럽 전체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스웨덴은 구십 년대에 복지 모델을 손보고 기업 규제를 풀면서 활력을 되찾았고, 네덜란드는 지출을 엄격히 관리해 부채 비율이 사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같은 유럽이지만 관리 방식에 따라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결국 유럽 위기는 우리에게도 큰 교훈이에요. 빚이 늘어나는데 성장은 멈추면 나라 살림은 금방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럽의 성공과 실패를 잘 살펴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야 해요. 지금이라도 냉정하게 먹고 사는 문제를 따져본다면 한국은 유럽과 다른 길을 갈 수 있을 거예요. 이슈톡톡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